안녕하세요. 그러면 김한이에요.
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김한이에요. 저는 당뇨를 한 33년째 앓고 있어요. 그래서 하루에 주사도 2번씩 맞고 약도 2번 먹고 그렇게 관리하고 있답니다. 괜찮아. 해봐 한번. 야중이라도 너들이 보고 싶으면 보게.
안 귀찮아?
안 귀찮아? 귀찮아도 협조해줄게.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맞아.
음.
10년도 넘겨 맞았어. 한 10, 지금이 내가 저기지 79살이지.
음.
한 65세부터 맞은 것 같아.
음.
한 15년 맞았어. 15년. 아이고 오래 맞았지. 배가 그러니까 성한 데가 없잖아.
음.
귀찮지. 자꾸 잊어버리고 밥 먹다가도 맞고 그러지. 아, 이렇게 나와서 이거 봐. 이런 게 다 이게 주사 맞아 생긴 거야. 이런 게 내가 없었잖아.
음.
의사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대답 안 하더라고.
음.
<laughs> 도대체 뭐냐고.
아프진 않아? 주사 맞을 때?
조금 아프지 왜 안 아프겠어. 근데 이제 하도 맞으니까 아픔을 못 느낄 때도 있지. 응?
전문가 같아.
아, 전문가지 뭐. 이거 내 몸에 찌르는 거 상상이나 했어? 근데 하니까 그냥 하겠더라고. 이걸 뭐. 남자들은 오히려 이런 걸 못한대. 그래서 말하면 놔준대. 우리 아는 한 집 있는데 자기 아저씨는 못한대. 이거 맞아야 돼. 65살부터는 주사도 맞고 약도 2번 먹고.
음.
그래도 뭐 요새 아직까지는 그게 뭐지? 병 생기는 게 뭐지?
합병증?
예, 합병증. 합병증 같은 거는 아직 안 생겼잖아.
음.
눈도 저번 때 검사 갔는데 괜찮다고 당뇨로 뭐 인해서 뭐 결막염 같은 거 안 왔다 그러면서 그러지.
음.
이빨도 많이 안 상하고.
음.
거의 막 그렇게 아픈 데는 없어. 당뇨만 없으면 엄마는 아픈 데는 없어.
피곤한 거.
응.
피곤한 거고 이제 이렇게 나이가 이제 80이 다 되니까 아주 귀찮아.
응.
움직이기가 싫어. 그런데 이제 집에만 있으면 더 할 것 같아서 내가 그렇게 하루 걸러 3시간씩 나가는 거지. 안녕, 김환희예요. 저는 당뇨 33년째 같이 살고 있어요. <laughs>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요. <laughs>